모든 무기를 버리고 셋을 포기한대도
휴닝카이 후플푸프라니까. 너 후플푸프 잘하니까. 얘는 후플푸프 아니야 솔직히?
그냥 슬리데린 같아요.
제가 그리핀도르.
말도 안 돼.
네, 제가 그때 항상 이렇게 딱 누르고 이렇게 딱 누르고 제가 내릴 때 딱 되면 멋있게 있었어요 항상. 맨날 이러고 약간 이제 그때 교복 입고 이렇게 내려가지 약간.
한 명씩 나오는 게 너무 지붕 뚫고 할것 같아.
와 이거
아, 그거 벽에 구멍 뚫려 있는 거? 낭량 여름 특집.
아, 그게 아니라 내가 아까 그 위치로 갔거든?
네.
이거 와봐. 봐봐. 숨어있던 큰 책이 눈앞에 나타났대. 저만 안 보이는 게 아니죠? 와, 명훈이 여기 있겠다. <laughs>
여러분들도 소원이요. 소원 빌고 싶은 거 있으신 분?
저는 멤버들 모두 모두 건강하게.
이게 무슨
정전 원인을 찾아주셨고요.
아, 이러면 정전까지 나요?
네.
어.
안녕하세요. 윌리엄 형이 윌리엄 엄청 좋아해요. 아름 선배님하고 선배님 아닌가?
대결. 일단은 듣는 걸로. 하나, 둘, 셋. 오.
아, 넓지?
일단 여기 들어온 것만 해도 어디?
갑시다.
갑시다.